안녕하세요. 택시티비 진장환입니다. 내일 10시에 아시다시피 서울시청역 5번 출구 앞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고 안성로님의 노제와 또 타다의 민사소송의 시작을 알리는 집회입니다. 준비 많이 못했습니다. 또 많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습니다. 타다를 여기서 그냥 허용할 수는 없다는 부분들은 확실합니다. 그 마음 그 뜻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박원섭 씨께서 타다 배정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획하시고, 또 이소님께서 소장을 작성하시고, 또 광명의 손병준님께서 차량을 이용해서 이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부분들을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제안들을 한 곳에 모아서 한 그릇에 담아봤습니다. 그 담은 내용들이 내일 드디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보입니다. 주인공은 박원섭 씨도 아니시고요. 또 이소은 씨도 아니시고, 또 저도 아니고 손병준 씨도 아니십니다. 그 자리의 주인공은 참석해 주시는 여러분들입니다. 또 누굴 위해서 그런 집회를 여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업권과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경우라도 택시 업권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우리 업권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 했습니다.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부족할 수도 있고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또 조합에서는, 서울조합에서는 어저께까지 없었던 대의원 분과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내일 11시에 아마 대의원들을 모집하는 모양입니다. 대의원들이 아마 집회에 오는 것이 좀 껄끄러운 모양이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일 아마 서울조합의 대의원 분과위원회 가시는 대의원분들은 후폭풍을 좀 감당하셔야 될 겁니다. 제가 끝까지 어느 분이 참석하셨는지 명단을 다 받아서 이번 앞으로 계속해서 이름을 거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개인적인 소심한 복수라고 말씀하셔도 좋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또 10여 분 이상이 후원금으로 100여만 원 정도를 모아주셨습니다. 이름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여러가지 또 밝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분들의 대부분들은 밝히는 걸 원하시지 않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금액만 나중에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쓴 비용도 정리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이 모아준 돈으로 열심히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 했고요. 또 아직까지는 우리한테 그 결과가 좀 남아 있습니다. 사법부에서 어떤 결론을 내려줄지 최선을 다 했기 때문에 겸허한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내일 소장을 접수시키고 겸허한 마음으로 사법부의 판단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택시티비는 타다 베이직 또 타다 카니발이 대한민국에서 사라지는 그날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10시 시청 앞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이었습니다.
저는 그래. 앞으로 택시가 미래가 문제지. 미래가 문제입니다. 지금 뭐 어떻게 하면 조금 전에 합니까? 서울에.